안녕하세요, 훈입니다. 디비전2 newbie 가이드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신 분이 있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다른 크리에이터들보다 많이 부족하지만 새로 시작하는 분들에게 제가 아는 것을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략하게 그냥 참고 영상만 만드는 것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DLC를 구매하신 분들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30렙 boost 시작했을 때 뉴욕에 덩그러니 놓여지는데, 일단은 퀘스트를 따라가면서 farming 이런 것을 좀 해보시면서 여러 총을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좋아하는 또는 손에 맞는 화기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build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총을 크게 분류하자면 기관단총, 산탄총, 돌격소총, 소총, 저격총, 경기관총 등이 있습니다. SMG, shotgun, AR, 라이플, 그 다음에 SR, 그 다음에 LMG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하는데, 이 중에 이제 본인이 선호하는 화기를 고르셨다면 다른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build를 설명해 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Submachine gun이나 shotgun은 newbie들에게 추천하지 않으나 그래도 사용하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사냥꾼 세트를 추천하겠습니다. Assault rifle은 기동 타격대 세트를 추천합니다. 소총은 딱히 세트 방어구를 추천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일반 브랜드 세트를 사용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고 예를 들자면 1886 헤드헌터 build를 추천드리고, 세트는 운영 난이도가 조금 있어서 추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용하시고 싶다고 하면은 에이스나 한계점 등이 있습니다. 일반 브랜드를 추천하기 힘들다고 얘기한다면 farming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어서 그 farming을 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는 겁니다. Sniper rifle은 hot shot 세트를 추천하지만 저는 sniper rifle을 physical 이슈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light machine gun은 긴급지휘 명령 세트를 추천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방어구는 타깃 farming이 편하기 때문에 우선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린 것이고, 반드시 이 총기엔 이 방어구 세트를 써야 한다는 것은 아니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트를 추천했던 이유는 세트 옵션 자체가, 그러니까 속성이 두 가지만 붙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성능의 아이템을 farming할 확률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린 거고, 세트 효과는 바로 세트를 모으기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세한 부분은 게임을 플레이하시며 천천히 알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설명드릴 부분은 선택사항입니다. 활성화된 클랜을 가입하여 클랜원의 도움을 받으시고 중간중간에 팁도 받으시고 모르는 것을 물어보며 게임을 하시면 좋습니다. 클랜이 없다 하여도 스토리를 밀다가 힘든 부분이 있으면 지원 요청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스토리를 다 밀면 아마 30렙 후반이나 아니면 40렙이 되실 텐데 40렙이 안 되셨다면 통지지점 위주로 클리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렙이 되었다면 원하는 아이템을 타깃 파밍 하시면 됩니다. 맵에서 R 버튼을 누르면 엠블럼이 나오는데 그곳에서 해당 브랜드 또는 해당 총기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카운트다운이나 최정상은 원하는 아이템을 지정할 수 있으니 파밍 전 설정을 변경하여 원하는 아이템을 파밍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설정 방법은 카운트다운이나 최정상에서 마우스 over를 하시고 H 버튼을 일정 시간 눌러주시면 거기서 원하는 브랜드 또는 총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입문자용 세트는 기동타격 4셋 또는 긴급지휘 4셋입니다. 세트 외의 방어구는 핵심 속성 주옵션의 방어 옵션을 챙겨 4공격 2방어 핵심 속성을 챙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천한다 하여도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게임에 더 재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너무 자주 죽거나 플레이 시 난이도가 너무 높아 렙업이 더디시다면 오히려 재미가 반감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기와 방어구는 이 정도 설명에서 넘어가고 파밍 시 알아야 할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Inventory I 버튼을 열고 M 땜질 작업대를 열어보시면 라이브러리, 땜질, 심화 3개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로 라이브러리는 장비의 속성, 핵심이나 보조, 그 다음에 탤런트, 무기나 배낭, 가슴 방어구에 붙는 능력을 아이템 옵션에서 원하는 한 가지를 추출, 저장하는 곳입니다. 근데 수치까지 같이 저장하는 거니까 핵심 속성이 만약에 10% 옵션이라 치면은 무기 공격력 10%라고 치면 나중에 그 무기 공격력 12%가 있으면은 그걸로 또 다시 추출해서 저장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꽉 찬 게 맥시멈이 15%대 15%가 붙은 게 있으면 그거를 추출해 놓으면 다음에 무기 공격력에 관련된 15%는 추출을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무기마다 다 있으니까 그 총기류에 해당하는 옵션들을 다 저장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수치가 맥시멈인 능력을 저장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인 거고, 단 라이브러리에 저장하면 아이템은 사라집니다. 두 번째로 땜질이란 것은 라이브러리에 등록한 수치나 탤런트를 이용하여 내가 사용할 아이템의 옵션을 보정 또는 최적화하는 곳입니다. 보정 또는 최적화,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요 마크가 보정인 거고 요 마크가 최적화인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무기 하나에 한 번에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선택해서 보정을 한 것이고요. 한 번 보정한 곳에는 그 곳에서 다시 보정을 계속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일정 재료가 소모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적화는 일정 자원을 소모하여 속성의 수치를 일정 부분 상향시키는 작업입니다. 물론 재료가 부족하게 되면은 상향을 못 시키겠죠. 근데 자신이 원하는 옵션 3개가 다 있는 상태에서 맥시멈 수치가 여러 개가 붙어 있고 원하는 특수효과까지 있다고 하면은 하나가 부족한 수치가 낮은 수치가 있다 하더라도 이 부분을 수치를 최적화를 하던가 보정을 해서 최상품의 아이템으로 변형시키는 작업이 땜질인 겁니다. 최적화는 여러 군데에 있는 것을 전부 다 최적화할 수 있고요. 보정은 만약에 특수효과를 보정했으면 앞으로 특수효과밖에 보정을 못합니다. 만약에 속성 한 군데를 보정을 했다고 치면 이 속성 한 군데만 계속 다른 옵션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예를 들자면 여기를 보자고 하면은 지금 보정된 곳이 비언패 대상 데미지가 보정된 겁니다. 만약에 비언패 대상 말고 방어도 대상 데미지로 보정을 바꾸시고 싶으시면 이걸로 이전을 하면은 이 총기류에 비언패 대상이 사라지고 방어도 대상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꽉 차 있는 것들 옵션들이 지금 여기 꽉 차 있는 것들이 제가 라이브러리에 등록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제 라이브러리를 보시면 웬만한 건 다 꽉 차 있는데 지금 제가 하나하나 전부 다 맥시멈을 만든 겁니다. 마지막으로 심화. 이 부분은 조금 길게 설명해야 되는데 심화 레벨이라는 게 숙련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0부터 10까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 총기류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숙련도가 올라가서 10단계까지 찍히게 됩니다. 그럼 10단계가 찍히게 되면 지금 수치가 0에서 10단계가 맥시멈이 차면은 이렇게 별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별로 변하게 된 상태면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별인 상태에서 한 번 업그레이드하면 두 번 업그레이드하면 이런 식으로 여러 번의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업그레이드를 하면 할수록 무기 데미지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내 심화 레벨에 비례해서 지금 제가 이제 심화 레벨이 20이잖아요. 20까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서 무기 데미지가 20%가 되는 겁니다.
Vital signs critical.
심화 20단계까지 만들게 되면은 무기도 20단계까지 강화를 할 수 있게 되고 방어구도 20단계까지 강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방어구는 강화를 했을 때 기본 방어도의 1%씩 올라가게 됩니다. 밑에 나와 있는 수치가 90에 61로 되어 있는데 아마 초반에는 90이 아닐 거예요. 저도 정확하게 몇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수치가 낮은데 이 90단계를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심화 레벨이 1레벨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걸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이 무엇이냐? 이 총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총기를 사용하시던가 아니면 이 총기와 똑같은 명칭의 총을 기부하시면 됩니다. 잡동사니 기부를 통해서 수치를 올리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재료가 여유가 많으시다면 나중에 후반부에, 초반부에는 해당 사항이 없으시지만 나중에는 연구에서 재료 기부를 통해서 남는 재료를 통해서 수치를 조금씩 올리실 수 있으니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초반에 이 재료가 많이 모자르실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입문자분들께서는 사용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재료가 꽉 차 있다, 더 이상 루팅이 안 된다 라고 하시면은 자신이 사용하지 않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스나이퍼 라이플 이런 거를 재료가 꽉 찬 것들만 일부분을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세 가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조급하게 빨리 하려 하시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지속적으로 하느냐? 그 방법은 40렙 이후로 맥시멈 수치 또는 또 맥시멈에 근소한 매우 높은 수치의 아이템은 반드시 사용할 아이템을 제외하고 반드시 제외하시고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하시다가 보면 라이브러리에 등록이 안 되는 아이템이 남게 되는데 그 아이템은 심화에 기부를 하시면 되시고, 기부하고 남은 아이템은 분해하셔서 재료를 수급하시면 되는데, 단 사용할 아이템은 기부나 분해가 안 되게 반드시 즐겨찾기를 해 놓으시고, 만약에 재료가 부족하다면 심화에 기부하기 전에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할 아이템은 즐겨찾기, 쓸만한 아이템은 즐겨찾기. 두 번째로 남는 재료 중에서 수치가 높은 아이템을 라이브러리에 등록. 세 번째로 심화 기부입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하고 남는 아이템은 분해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재료가 많이 부족하다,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고 난 다음에 모든 아이템을 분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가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만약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 또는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 급하시다면 활성화된 clan 또는 커뮤니티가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See ya.